안녕하세요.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방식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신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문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방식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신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문의 언제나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